안녕하십니까. 임차인의 갑질이 요즘에는 일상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의 갑질은 결국에는 임대인을 이길 수가 없다. 지금부터 드는 사례는 제가 이 동네 유일한 행정사 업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임대차 분쟁에 대한 모든 것을 거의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동네 변호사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겪은 사례하고 다른 부동산에서 임대차 분쟁을 그냥 섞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임차인 갑질 사례입니다. 임차인이 이사 갈 때 그 디지털 도어 락 있죠. 키를 떼간 사건입니다. 겨울이었는데 원래 그 키로 여는 거, 그걸 뭐라 그러죠? 아날로그식 키였는데 본인이 디지털로 바꿨다가 아날로그 키하고 디지털 키를 다 떼간 거예요. 구멍 뻥 뚫어놓고 간 사건이죠. 그래서 임대인이 할 수 없이 나중에 그걸 알고 10만 원을 주고, 그러니까 싼 걸로 그 디지털 도어 락을 설치했는데 그 두 임대인과 임차인과의 분쟁 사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30대 후반의 여자가 임차인이었는데 임차인의 아버지가 와서 그를 돈을 주었어요. 10만 원을 임대인한테. 여기서 끝났으면은 깔끔하게 끝난 겁니다. 결론만 이야기하면 본인이 필요해서 디지털 도어 락을 설치했다 하더라도 원래 있었던 아날로그식의 도어 락을 재설치를 하고, 그리고 그 디지털 도어 락을 떼갔으면 문제가 없는데 두 개를 다 가져갔기 때문에 새로 임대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위해서 그 키를 다룰 수밖에 없었죠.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 임차인 30대 후반의 젊은 임차인이 좀 악랄했다는 데 있습니다. 난리 난리 친 거죠. 왜 10만 원을 줬느냐. 그럼 여기서 간단합니다. 항상 임대차는 원상복구 조항이 부동문자에도 써있고 그거는 기본입니다. 근데 원상복구를 안 하고 갔는데 이건 난리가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왜 10만 원을 아버지한테 줬냐. 그리고 아버지한테 악다구니를 하고, 그래서 신랑이 말리니까 신랑한테도 뭐 쌍소리를 하고, 그러니까 이 임차인은 기본이 안 된 여자였죠. 근본이 안 된 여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그 새로운 디지털 도어 락을 임대인 입장에서 잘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원래 키를 달아놓든 그 다음에 내가 설치한 디지털 도어 락 값을 줘라. 그래서 남편이나 자기 친정아버지가 합리적인 사람이죠. 10만 원을 주고 그렇게 해결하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임차인들은 언제든 본인이 임대인이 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임차인한테 더한 갑질을 할 여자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냥 10만원 하고 사과하고 끝났죠. 그 다음에 또한 임차인입니다. 이 임대차 분쟁에서는 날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사 날짜, 잔금 날짜. 그래서 항상 부동산에서는 양쪽 신임차인과 구임차인 간의 날짜를 조정합니다. 이번 사례도 그 현재 살고 있는 임차인이 날짜를 이미 조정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이 7월 18일이니까 7월 18일을 잔금으로 하자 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대부분의 이제는 문자로 증거를 남깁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애들이, 이 친구는 아마 30대 안팎의 그 직장인 여자예요. 대부분 요즘에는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더 악랄한 임차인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 거 하니, 자기 그 상대방 부동산에서 보낸 그 문자 있잖아요. 문자를 증거로 남는 거, 그 문자를 지워버리고 캡처를 한 겁니다. 본인은 그 문자를 받은 적이 없다. 18일로 합의한 적이 없다. 그래서 근데 그 상대방 개업 공인중개사는 그걸 캡처해 놓은 거 있죠. 그래서 그걸 보내니까 자기한테는 없는 그 문자 그 합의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꾸역꾸역 우깁니다. 요즘 임차인들 정말 장난 아닙니다. 꼭 우리나라 정부하고 똑같습니다. 증거가 다 드러났는데도 꾸역꾸역 우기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 사례에서도 임대인이 너희들 둘이 결정하라. 그리고 나는 빠지겠다. 그래서 결국은 그 여자분이 또 사과를 하고, 결과적으로는 다 잘못하니까 본인들이 하여튼 이런 일도 있다는 얘기죠. 정말 우리 일반인들은 상상도 못할 일을 문자를 삭제하고 캡처하고, 잘 여러분들도 임대인 여러분도 감안하시기 바라고. 또 한 사례는 누수가 있었어요, 그 집에. 그래서 그 설비업자, 공사 시공업자가 물이 뚝뚝뚝 좀 떨어지니까 그를 세수대야, 본인의 세수대야를 그 임차인이 살고 있는 세수대야로 물을 받아놨습니다. 밑으로 떨어지지, 이제 고여서 나중에 풀 수 있도록. 심하지 않으니까 하루 종일 해봐야 세수대 하나로는 충분하니까. 그런데 현 임차인이 본인이 없을 때 그 설비업자가 직장 다니니까, 이것도 여자분이에요. 젊은 여자. 이건 20대 후반 왔다 갔는데 나중에 부득부득 그 중개사한테, 부동산한테 와서 따지더랍니다. 왜 멀쩡한 세수대를 자기들 마음대로 옮겨놓느냐. 여러분들 지금 이거 큰일 아니에요. 화장실에 있는 세수대를 베란다에 있는 대로 물이 떨어지니까 세수대라도 받쳐놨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항의할 일입니까?
세수대 좀 받쳐놓은 게 항의할 일이냐고요. 그것 가지고 난리해서 결국은 제 사무실까지 찾아오고 양쪽 사서 제가 중재를 한 사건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임차인들은 나중에 임대인한테 언젠가는 당합니다. 날짜 제대로 안 정해지죠. 또 한 가지 마저 이야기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일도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전세계약 만기가 돼 있으면은 임대인은 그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의무는 있어요. 그러나 새로운 임차인이 안 구해지게 되면은 제때 못 맞추는 겁니다. 그러나 그래서 보증보험이나 정부에서도 한 달간의 여유를 주게 됩니다. 예를 들면 7월 18일이 만기이다 그러면은 8월 18일까지는 여유를, 그까지는 만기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때까지 만기 못 맞으면 못 맞추면 어떻겠어요? 결과적으로 소송을 하게 되는데 소송에 가서도 임대인의 잘못은 없죠. 판사 입장에서도 임대인이 고의로 한 건 아니잖아요. 여러 군데 부동산에 내놔가지고 그를 빨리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임대인한테도 큰 어떤 페널티를 먹이진 않아요. 단지 그걸 이사를 하게 됐을 때는 그에 대한 이자를 비어 있을 때는 세부적으로 그 이자 부담은 하게 돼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어떤 경우든 임대인이 무슨 큰 잘못한 건 아니란 얘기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임대인의 사례를 잠깐 얘기했는데 지금 현재 요즘에는 임차인들의 갑질이 너무너무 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보고 계시는 임대인 여러분께서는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임대차 분쟁은 결과적으로는 민사 분쟁입니다. 형사 분쟁도 아니고 본인이 의도적으로 안 빼주려고 하지 않거나 의도적으로 아까 세수대 의도적으로 키 하지 않는 이상, 문자 삭제하지 않는 이상은 결과적으로는 임차인은 어떤 경우이든 임대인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발 물러서야 됩니다. 누가? 임차인들이. 요즘에 정부가 3대 7로 70%에 그 해당하는 임차인이나 전월세 세입자를 너무 보호하다 보니까 임차인 갑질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임대인 입장에서도 너무 초조하거나 조마조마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전제로 말씀드립니다. 임대차 분쟁에서 어떤 경우든 임차인은 임대인을 이길 수가 없다. 왜? 자본주의 속성상 그렇습니다. 임대인이 큰 잘못한 건 없기 때문이죠. 만기에 돈을 빼줘야 된다 하는 거라도 그 돈을 항시 주머니에 넣고 있는 임대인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게 임대차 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간단히 마치고 또 오늘은 좀 여러 가지를 좀 촬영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